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자, 영어 원서 읽기, 자, 오만과 편견, 자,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남자 주인공 다시하고 여자 주인공 엘리자베스의 갈등을 자, 다룬 내용입니다. 자, 1번부터 9번, 9번까지 9개의 문장 준비되어 있고요. 자, 한 문장 한 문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I have never wanted your love, she said. 자, 나는 결코 당신의 사랑을 원한 적이 없습니다. 그 여자가 말했어요. And you gave me your love most unwillingly. 자, 그리고 당신은 내게 자, 마지못해 당신의 사랑을 주었습니다. Number 2. I am sorry to cause you pain. 내가 당신에게 고통을 주었다면 미안합니다. But I didn't mean to. 그렇지만 나는 그런 의도는 없었어요. And your pain won't last long. 자, 그리고 당신의 고통도 자, 머지않아 사라질 겁니다. Number 3. I'm sure your self-control will return quickly. 자, 그리고 제가 확신하건대 당신의 자제력은 조만간 돌아올 겁니다. Number 4. Mr. Darcy was surprised. 자, 다시는 깜짝 놀랐습니다. He could not speak for some time. 자, 잠시 동안 그는 말을 할 수 없었어요. Number 5. Then he became pale with anger. 자, 그리고 나서 그는 화가 나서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And said, "This is your reply." 그리고 말하기를, 자, 이것이 당신의 답변입니까? Number 6. Can I ask why you are not even trying to be polite? 제가 왜 당신이 심지어 공손하게 좀 더 점잖게 말하려고 노력하지 않는지 물어도 될까요? Number 7. I might ask you the same question, she replied. 나는 당신에게 똑같은 질문을 물어볼지도 모릅니다. 그 여자가 답변했죠. After you insulted me by telling me you liked me against your will and against reason. 자, 당신이 당신의 의지와 그리고 이성에 반해서 나를 사랑한다고 말함으로써 나를 모욕한 후에 말이죠. Number 8. And how could I marry the man who ruined the happiness of my beloved sister? 자, 그리고 어떻게 내가 내 가장 사랑하는 자매의 행복을 망쳐버린 사람과 결혼할 수 있겠습니까? Number 9. Do you deny it? 당신 그것마저 부인하시겠습니까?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몇 가지 볼 내용은 자, 1번에 이제 2번에 to부정사, 이때 to부정사 앞에 sorry를 꾸며주죠. 자, I'm sorry to cause you pain. 자, 당신의 고통을 줘서 자, 미안하다. 그 다음에 2번 단어 하나 알고 갑시다. 자, last가 마지막이라는 뜻도 되지만 동사에 된 지속하다, 계속하다 의미입니다. 여기서 자, won't last long, 오래 지속되지 않을 거다. 동사로 쓰인 문장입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자, 6번에 try to 계속 나오죠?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는 뜻입니다. Try to be polite. 자, 막, 자, 무례하게 말하지 말고, 자, 좀 더 공손하게 말하려고 노력할 수 없느냐, 이 표현이죠. 자, 1번부터 19번까지, 자, 9개 문장 같이 알아봤고요. 아, 또 시간 나면, 자, 다음 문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